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진보당, 새로운 미래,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의원님, 그리고 조국혁신당 당선인 여러분, 조국혁신당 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채해병특검법이 끝내 부결됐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마침내 탄핵 열차의 연료를 가득 채우고 마침내 시동을 걸고 말았습니다. 매우 통탄스럽습니다. 21대 국회가 22대 총선 민심을 끝내 거부했습니다. 이제 총선 민의 수렴은 22대 국회의 몫으로 넘겨졌습니다. 대통령실의 개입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대통령의 격노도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의 수색명령, 채해병 실종 직후 비인간적인 조치도 드러났습니다. 박정훈 대령만 항명죄와 상관모욕죄로 억울하게 재판받고 수사 외압 당사자들은 영전과 승진을 할 뻔했습니다. 대통령이 왜 격노했는지, 박 대령에게 항명죄와 상관모욕죄를 뒤집어 씌운 권력자는 과연 누구인지 밝혀야 할 진실이 아직 많습니다. 채해병 실종 직후 병사들의 PTSD보다 언론 접촉을 막으라 지시한 임성근 사단장의 목소리를 들으며 세월호의 끔찍한 기억을 떠올린 사람이 어디 저 하나뿐이겠습니까? 무도한 대통령과 비겁한 지휘관이 우리 군대를 망가뜨린다고 생각하는 국민이 어디 저 하나이겠습니까? 총선 민심보다 더 크게 국민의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야당 모두가 새 국회에서 민의를 반영하는 국회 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조국혁신당은 여섯 야당에게 제안합니다. 채해병 특검법을 22대 국회 첫 번째 통과 법안으로 만듭시다. 야권의 7정당과 정의와 양심에 선 국민의힘 의원들과 함께 공동발의 의원 200명을 넘겨봅시다. 조국혁신당은 22대 첫 번째 의총에서 채해병 특검법을 당론으로 채택하겠습니다. 다른 여당도 당론으로 채택하시기를 제안드립니다. 22대 국회에서 총선 민의를 충실히 반영하는 달라진 국회의 모습을 우리 7개 야당이 함께 보여주십시다. 감사합니다.